만성피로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만성피로와 만성피로증후군은 각기 다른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피로감을 느낀다는 관점에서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만성피로는 질병의 원인으로 나타나는 반면 원인 질병이 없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되는 피로감을 느끼는 것을 만성피로증후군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자도 자도 피곤한 피로는 흔히 간 기능이 떨어져서 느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간 질환이 있거나 간의 능력이 저하되면 피로감이 심해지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피로를 느끼게 하는 하나의 원인일 뿐 간 기능을 높인다고 모든 피로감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은 몸의 피로가 누적되어 만성피로증후군을 겪는 것인데요. 오늘은 만성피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적절한 운동입니다. 만성피로가 있다는 것은 전신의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면역력이 줄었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볍게 전신 스트레칭과 유산소 운동을 권장드리는데요. 특히 목과 어깨 주변의 근육이 긴장되고 바르지 못한 자세일 때 피로감을 더욱 느끼게 되므로 이 부위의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발병률이 높아지는 근감소증의 경우 신체 기능이 떨어지며 피곤감, 하지무력감을 통해 만성피로증후군이 유발될 수 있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속의 근육은 급격히 빠지게 마련입니다. 칠십, 팔십 대가 되면 젊었을 때 근육량의 절반밖에 남지 않는데요. 근육 보충을 위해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해야 합니다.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셔야 하는데 오십 킬로그램 나가시는 어머님께서는 하루 사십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하신 거죠. 이게 소고기, 닭고기 일 인분 기준으로 이십 그램이 들어가 있고 두부에는 팔 점 오 그램이 들어가 있는데 이 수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적은 양으로 단백질을 더 많이 챙겨 드셔야 하는 것입니다. 노년층은 소화 기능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 형태로 단백질을 섭취하시기 어려우시다면 파우더 형태로 우유에 섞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상체 운동보다는 하체 운동이 중요한데요. 우리 몸 전체 근육 중 육십 퍼센트는 하체 근육으로 허벅지 근육 강화는 필수인데요. 허벅지 근육 강화로 근감소증뿐만 아니라 퇴행성 관절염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전거 타기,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운동, 계단 오르기 등 하체 단련을 하면 정말 좋습니다. 만성 피로가 지속되면 우울증까지 오게 될 수도 있으니 운동을 통해 만성 피로와 우울증을 날려보내시죠. 두 번째로 장건강입니다.
극도의 피로감과 두통, 근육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만성피로증후군이 장 속 미생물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미국 코넬대 모린 헨슨 교수 연구팀은 만성피로증후군 환자 마흔여덟 명과 건강한 성인 서른아홉 명의 대변과 혈액 표본을 비교한 결과 만성피로증후군 환자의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줄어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염증을 일으키는 미생물은 늘어났고 이를 막아주는 좋은 미생물은 줄어든 것으로 확인했는데요. 만성피로증후군 환자의 혈액에서는 체내에 염증이 있을 때 증가하는 물질이 다량 발견됐는데 이는 장 속 유해균이 혈액 속으로 들어오며 나타난 증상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연구팀은 대변과 혈액을 통해 발견된 이 같은 변화를 활용해 그동안 진단이 까다로웠던 만성피로증후군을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며 장내 미생물을 활용한 치료법 개발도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장내 미생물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장도 튼튼해지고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도 지키며 만성피로에서 탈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웨이크 포레스트 대학의 키아라 디지롤라모 연구팀은 프로바이오틱스 치료로 유익균이 증식하면서 미생물 다양성이 회복되었고 간의 해독 작용을 돕는 간 담즙산 분비 또한 촉진되는 것을 확인하였다고 발표했는데요. 결국 건강한 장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 등 유익균의 장내 증식을 촉진하고 대장균 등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유산균의 섭취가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보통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으로는 김치와 치즈, 요구르트 등이 있는데요. 요구르트는 일반 요구르트보다 발효 요구르트 속의 유산균 함유량이 훨씬 많습니다. 이러한 식품으로 섭취가 어렵다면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몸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인데요. 우리 몸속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 에너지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나 호흡이나 내장 기능 그리고 뇌와 신경활동 등 활동에 필요한 모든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이 미토콘드리아인데요. 만성피로의 경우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저하되어 에너지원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양소가 부족하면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저하되고 에너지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에이티피 역시 생성할 수 없어 몸의 이곳저곳이 아프게 되는데 이것이 만성피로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미토콘드리아 속 에너지를 만드는 화학 반응을 우리는 대사라고 하고 우리 몸의 효소는 소화효소와 대사효소로 나뉘어집니다. 대사에 필요한 효소는 대사효소겠지요. 이러한 효소의 부작용을 돕는 것은 보조효소인데 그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 대사효소는 보조효소의 도움 없이는 기능을 수행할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비타민 B군의 경우 보조효소로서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양소 부족으로 효소가 기능을 다하지 못할 경우 대사가 힘들어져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B군을 먹으라고 하는 것이죠. 세포 내 공장 역할을 하는 미토콘드리아는 비타민 B군이 골고루 있어야 원활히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만성 피로를 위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간 때문이야 또는 수면 부족의 문제가 아닌 근감소증, 장내 유해균 그리고 미토콘드리아 활성화를 위해 비타민 B 섭취를 통한 해결책을 소개드렸는데요. 오늘부터 꾸준한 근력운동과 단백질 섭취 그리고 장 건강을 위해 유산균을 챙겨 드시고 비타민 B군까지 섭취하시면 만성 피로에서 탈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수면은 너무나 중요해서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라 마지막에 간단히 언급만 드리겠습니다. 수면의 질과 양은 정말 중요한데요. 평일 여덟 시간 이상 주무시는 것이 좋으나 현대인들 중 이렇게 주무실 수 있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주말에라도 평일에 못 잔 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에 미온수에 샤워를 하면 숙면에 도움이 되고 암막 커튼 등을 활용해 불빛이 없는 침실 환경을 만들어 주무시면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오늘의 영상 공유해 주셔서 대한민국 만성피로 확 날려버립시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